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창작, 장막 뮤지컬 실습 이 수업을 지도하게 된 김늘봄입니다. 본래 이 수업은 뮤지컬이란 장르의 공연을 함께 만들어가며 무대에 시연하는 워크샵 수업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코로나라는 이슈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모이기 힘들어지고 공연의 완성이라 볼 수 있는 관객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 공연의 영상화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미 코로나를 통해 많은 무대 예술이 영상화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영상을 통해서는 무대 예술만의 현장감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영화의 형식을 빌려 관객 여러분을 찾아가면 어떨까 하여 이와 같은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작품의 제목은 바람, 바람과 바람이고요. 그 이름이 유래된 이유는 그 블루 윈드라고 미나 넘버가 그 바람을 불러일으켜서 이제 찬영이를 꼬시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런데 이제 찬영이도 원래 하고 싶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바람이라고 칭했고 그게 합쳐져서 바람, 바람과 바람이라고 제목을 짓게 되었고요. 이 넘버들의 그거는 Spring Awakening 작품을 토대로 각색을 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어, 처음에 딱 영상을 한다고 했을 때 저는 되게 카메라 쪽에, 매체 쪽에 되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어, 재밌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처음 하는 거라서 걱정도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당신도 물론 알겠죠. 술 들어간 내 속을, 그저 괜찮은 척 토를 삼키는 내 속을. 은혜 빠진 기도라도 제발 들어주세요.
어, 이 제가 이번에 만든 작품은 고백이라는 이름의 베어 더 뮤지컬을 각색해서 만든 작품인데요.
기도에 답해줘요. 왜 난 안 되나요? 왜 이렇게 삶은 공평하질 않나요?
어, 제가 십칠 년도 신입생이었을 당시에 그리고 십팔 년도까지 가서 이 학년 학기 초에 제 주위에 또라이들이 많았는데 그 또라이들과 함께 술 마시면서 일어났던 재밌는 일들을 어, 뮤지컬 베어 더, 뮤-, 베어 더 뮤지컬과 합쳐서 각색을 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에 이 고백이라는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베어 더 뮤지컬을 토대로 한 이유는 제가 군대 가기 전 십팔 년도 여름방학 공연 때 베어 더 뮤지컬 연출을 맡으면서 그나마 제가 아는 뮤지컬 작품 중에 제일 친숙하고, 어, 조금 잘 안다라고 생각을 해서 베어 더 뮤지컬을 선정해서 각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은 교수님을 처, 새로 오신 분을 처음 보는 거니까 더 그게 어떻게 수업을 하실까에 대한 기대감이 제일 컸던 것 같고, 우선은 이제 처음 시도해보는 영상 촬영 수업. 그래서 진짜 뭔가 한편으로는 재밌을 것 같지만 한편 이게 우리가 그 기간 안에 완성을 시킬 수 있을까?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일단 촬영이라는 방법이 많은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의 뮤지컬 작품에 있는 두 곡 내지 세 곡을 포함한 하나의 시퀀스 정도의 분량으로 축소하였고, 사이사이 장면들은 담당 연출들의 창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그룹핑을 위해서 뮤지컬 작품 두 팀, 그리고 지금 보시고 있는 기록 영상 한 팀, 이렇게 총 세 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정신 차려.
어? 두꺼비 선배!
그래, 나야 나 두꺼비. 실로. 하, 근데 그거 이제 그만 좀 불러라. 아, 이게 삼 년 동안 마시니까 이게 진짜 예전 같지 않아요.
아쉽잖아.
미안해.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알았어. 그럼 먼저 갈게.
죽진 않았지만 그냥 멀리 떠난 친구를 그리워하는 그런 느낌으로.
어, 스프링 어웨이크닝 작품 자체가 보수적인 학- 시대에서 학생들이 탈피를 하고 싶어서 이제 나오는 스토리인데, 이게 제가 각색을 했을 때 어, 취준생 그리고 졸업 후에 학생들의 삶을 담아보고 싶어서 뭔가 이어지는 것 같아서 작품을 그렇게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영원히 집을 두고
이디엠? 부모의 그 바램, 네가 가야 할 수많은 길.
아, 이런, 이런 김치 하지 마시고, 지금, 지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야, 아 원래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몰라?
아, 근데 이거 이거 우리 다 해야 되는데.
Hi, Hi, H I.
촬영 중 아니지 않아?
촬영 중이에요.
아, 진짜?
아니, 그럼, 아, 다들 카, 카메라 욕심이
Hi, H I.
안녕하세요.
Mad
저는 진로,
많으신데.
Monster.
아, 그만.
여긴 세주.
어, 좋아요, 좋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좋아요.
안녕하세요, 대선이에요.
어, 사실 뭔가 심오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어, 신입생들, 섹, 아, 그 뭔가 연애를 하고 싶은 신입생들이나 <laughs> 아니면은 술 먹고 사고치는 <laughs> 아이고, 아, 너무 <laughs> 신입생들 예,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
이렇게 하는 게 맞나? <laughs> 이런 생각이 일단 제일 강했고요. 뭔가 저, 저 자신한테 현타가 온다? 찐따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이 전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제 촬영을 시작하려고 스피커도 구비를 해두고 짐벌도 구매하는 등 다양한 이제 도움을 받기 위한 도구들도 세팅을 해놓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아, 뭔가 진짜로 촬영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에 설레는 마음도 있었고 되게 즐겁게 재밌게 풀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는 계속 처음부터 잘 진행될 줄 알았는데 이 촬영의 엄청난 적은 날씨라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너무 추워져갖고 등산씬도 패딩 입다가 갑자기 벗고 이거 입고 촬영하고 기다리는 것도 그렇고, 예, 날, 날씨 때문에 엄청 고난을 받았습니다.
어, 제가 원래 카메라랑 좀 친한 사이가 아니어서 눈을 마주치면 되게 어색, 바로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도 하필이면 정면 촬영이 <laughs> 있어가지고 그때 그, 그걸 되게 좀 어렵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씬 사 다시 삼십팔, 테이크 원.
일단은 해봐 고백해.
시작. 지금 이후에 저질러버려.
고백해.
찌질하게 굴지 마.
고백해.
이게 왜 시간이 없어.
어, 연출이 또라이여서 일단은 대본 자체가 일단 재밌어서 재밌는 포인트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관람 포인트들은 그 또라이 같은 대본을 재밌게 소화한 배우들이죠. 네, 그리고 그 배우들 중에서도 작은 선글라스, 노란색 선글라스 있는, 쓰고 있는 배우가 좀 잘생겨서 그 배우 자체가 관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삶을 채우던 돌덩인 사라져.
관람 포인트. 어, 미나 넘버의 편집을 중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낙엽을 뿌리고 불고 했답니다.
그렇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어.
그 뒤는 이제 하면서 수정하려고 되면 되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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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둘이서 이렇게 대화하는 거는 이, 이게 좀 힘들면 뭐 이걸로 둘이 같이 하고 하던지.
네.
먼저 관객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정말 재밌는 생각들이 많이 날 <laughs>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참 진짜 이십 대 초반의 생각이 제일 많이 나지 않을까. 자, 좀 특별한 사람들의 얘기면서 주위에 있을 법한 얘기면서 자기 자신의 얘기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추억 회상도 하고 살짝 옛날 감성에도 좀 잠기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A few moments later. Two hours later.
저는 이걸 보고 그냥 이걸 보고 나서 다들 술 한잔 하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술 마시러 갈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코로나라는 어려움 속에서 고군분투하고 계실 겁니다. 여기 무대 예술을 공부하는 학생들 또한 이런 현실에 대한 어려움, 미래에 대한 어려움 속에서 어설프지만 최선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재미없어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